자, 공포게임을 해볼 생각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공포게임인데 무슨 제목이? 잠깐만 제목 좀 보고 올게요. 실불? 시불 테스트? 뭐야, 뭐라고 쓴 거야? 잘 안 보이는데? 실크불? 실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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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은 전구잖아. 불, 불, 아, 버블, 아, 부불인가? 부불? 부불은 전구라고 알고 있거든요. 실크가 뭐지? 실크 전구? 뭐야 그게? 실크 전구란 게 뭐지? 아시는 분 혹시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에. 나중에 유튜브 에디션으로 나올 때 댓글 좀 달아주세요. 실크 부불이 뭐야? 실크. 밀크는 아니고 실크? 실크? 실크가 뭐지? 실크 비단? 비단 전구? 비단 전구 테스트? 뭐 그런 제목의 게임이고, 이거 뭐냐면은 인디 공포 게임인데 저도 잘 모릅니다. 그냥 해보겠습니다. Silkbulb Test. 버블? 아, 어떻게 있더라. 어쨌든 그렇습니다. You prefer the color red? 당신은 빨간색을 선호합니까? 아, 근데 이거 한글, 이게 한글 패치가 없어가지고. 한글, 이게 지금 데모 버전인데 뭔가 조금 느낌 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데모 해보려고 갖고 왔거든요. 일단 제목은 Silkbulb Test라는 게임이고 인디 공포 게임인데 뭔가 느낌이 있어 보이잖아. 딱 봐도 뭔가 있어 보이잖아. 그래서 해봤는데 이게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설문조사를 하는 게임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정확히 저도 잘 모르는데 어쨌든 설문조사를 하면서 그냥 플레이를 하면 된대요. 화면에 뭔가 나오고 계속 설문조사를 따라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느낌은. 공포게임인데 이게 무서울지 안 무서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공포게임이니까 임산부, 심신미약자, 쫄보, 그리친, 가드맨, 애송이 분들은 시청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거 해보죠. You prefer the color red. 당신은 빨간색을 선호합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코른의, 역겨운 코른의 색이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합니다. B. You pressed B. You hate red. B is false. 뭐야, 뭐 개소리야. 아니, 나는 그 B 눌렀는데 싫어서 B 눌렀는데 왜 잘못 선택했대? 뭐 어쨌든 그냥 합시다. 아, 단축키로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거 계속 일일이 눌러줘야 돼? Calibration key.
E, B, A. 뭐야? B, B, A, A, B, A, A. Calibration complete. Calibration 뭐였더라? 계산이었나? 아, 지금, 아, calibration 측정? 뭐, 눈금 측정은 calibration을 하는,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새벽 지금, 이제 아침 7시가 다 돼가는데 안 자고 계속 방송 중이라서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 어쨌든 그냥 합시다. This is image of a door. 문의 이미지입니다. 아니죠. 이것도 문의 이미지가 아니죠. False. 이것은 문의 이미지입니다. 얘 한번 해볼까? Image of door. 아닌데? <laughs> 뭐야? 어? 뭐야? 뭐 일어나는 것 같은데? 뭐야 저게? 사람 같은데요? 그래서 분위기 조성은 잘 하고 있어요. 공포게임 치고 나름 분위기 조성, 공포게임답게 분위기 조성하고 있군요. 이제 후다닥 달려오겠죠? 아, 좀 빨리 좀 와. 아, 나 진짜. 아, 진짜 이런 느려 터진 귀신 보면 진짜 가서 knee kick 한 대 갈겨주고 싶어, 진짜. 뭐야? 왜? Today was special. 오늘은 특별했습니다. 아닌데? This is image of a clock. 뭐야? Clock. 아, 아무것도 안 찍을 수도 있네요. Image of a clock. 시계의 이미지입니다. 아, 그냥 해줄게. 그냥 막 찍을까? 이미 어차피 지금 막 찍어가지고 이미 만점 엔딩은 그런 것 같은데. This is image. 이것은 전화기의 이미지입니다. 아이씨. 이것은 전화기의 이미지입니다. True. 이것은 전화기의 이미지입니다. 아니지? 이것은 전화기의 이미지입니다. 맞습니다. 그냥 맘대로 한번 찍어볼게요. Person. 맞습니다. 이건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맞죠? This is a 사람의 이미지입니까? 맞다고 합시다. 동물도 image of a person. 이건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그래, 맞다고 할게. 내 맘대로 찍을까? 이것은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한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두 사람이지만 맞다고 그냥 찍을게요.
이게 제대로 맞추면 맞출수록 해피엔딩에 가까워지는 그런 건가? 거미? 타이라니드인가? 뭔가 그림자가 왔네요. 뒤 돌아보면 뭐 있겠죠? 역시 뻔하죠. 아, 근데 이게 조금 괴물이 좀 기이하게 생기긴 했는데 약간 부족한데? 조금 너무 뭔가 조금 좌밥처럼 생겼잖아, 괴물이. 내가 주먹으로 휘두르면 이길 수 있을 것처럼 생겼잖아. 저렇게 생기면 안 된다고. 좀 그러니까 아예 저렇게 호리호리하게, 저는 귀신을 아예 저렇게 호리호리하게 만들 거면은 진짜 뭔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어떤 <clears throat> 뭔가 조금 아예 뭔가 조금 뭔가 비장의 무기를 숨기고 있는 그런 형태의 귀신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아예 bulk up 돼서 아예 싸움 자체가 안 되게 만들던가, 아니면 조금 뭔가 얘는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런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괴물 디자인이 좋다고 생각해요. 저렇게 기괴하긴 하지만은 좀 이상하게 괴상하게 생기긴 했지만 뭔가 조금 호리호리하고 뭔가 무기가 없잖아. 뭐 날카로운 가시라던가 발톱이라던가 그런 게 있어야 조금 이제 아 얘는 내가 이길 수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런 거 보면은 방금 전에 그 괴물은 뭔가 조금 기괴하게 생겼지만은 뭔가 좀 좌밥처럼 생겼잖아. 내가 주먹으로 이길 수 있을 것처럼 생겼잖아. 그러면 무서움이 들지 않는다고. 무서움이 들만큼 만들어야 된다. 지금 저의 스코어 16개 문제 중에서 2개를 맞췄다고 하는군요. 잘 맞췄다. 이것은 친구의 이미지입니다. 한 친구의 이미지입니다. 맞다고 할게요. 이것은 한 친구의 이미지입니다. 저 내 친구야. 한번 그냥 작정하고 다 틀려볼게요. 이것은 한 친구의 이미지입니다. 얘도 내 친구야. 이것은 한 친구의 이미지입니다. 그래, 얘도 내 친구야. 이것은 한, 뭐냐, <clears throat> 그 뭐냐. <clears throat> 뭐라고 하지? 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뭐라고 하지? 그냥 이상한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한 이상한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아닌데, 다 이상하지 않은데? 다 멀쩡하게 생겼는데? Do not trust them. 싫은데? 믿을 건데? Are you breakfast this morning? 아침 먹었냐? 저 안 먹었는데, 안 먹었으니까 먹었다고 구라칠게요, 그냥. 어차피 제 건 뭐, 어떻게. You ate alone? 혼자 먹었지. 혼자 아예 안 먹었는데? 아예 안 먹었으니까, yes. <laughs> 진짜. 다 반대로 찍고 있어. You often eat alone? 당신은 자주 혼자서 먹습니까? 자주 혼자서 먹는 편이긴 한데, 아니, 혼자 아니라고 할게요.
당신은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까? 뭐 글쎄, 딱히 두려워하진 않아. 혼자 있을 때 안전하게 피신할 수 있는 곳이 있나요? 없지만 yes. 당신은 혼자 있을 준비가 됐나요? 혼자가 될 준비가 됐나요? 아니요. 맞지만 아니요. 혼자 있을 때 죄책감을 느낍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왜 지금 여기에 계신가요? 당신은 군중 속의 고독을 느낍니까? 느낀다 치자. 아, 그냥 막 찍어. 귀찮다. You are alone. 당신은 혼자입니까? 아, 그냥 맘대로 찍어. 아, 문제 보기도 귀찮다. 그냥 막 찍어. 막 찍어. 아, 이거 언제까지 읽으라는 거야? 아이씨. 아, 씨, 문제야 또, 씨. 슬슬 짜증나는데? <laughs> 뭐, 길 찾기, 열쇠 찾기, 뭐, 퍼즐 풀기 이런 것보다 낫긴 한데, 이런 식의 설문도 은근히 짜증나네요. Calibration complete. 측정 완료. 뭐야, 이게 새로 생겼네요? 뭐지, 이거? 왜, 언제 생겼대? 뭐야, 이걸 조종해서 하는 건가? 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집중하게 만드는 거 보니까, 이렇게 집중하게 하다가 갑자기 뭐 뒤에서 확 튀어나오고 이지랄 할 거 뻔하죠? 벌써 이제 시동 걸잖아. 뭐 오네? 저 뭐 있는 것 같은데? 저 뭐야? 관심 없다. 오든 말든. Calibration 구경 맞추기. 하! 제가 이걸 죽였군요. 뭐 어쩌라고 나. 뭐 이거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Don't look down. 싫은데? 밑에 볼 건데? 아래 내려다 보지 마시오. 싫은데? 볼 건데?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한낱 카오스의 하찮은 종자 주제에 나한테 뭘 할 수 있지 네가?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진짜? 아래를 내려다볼수록 가까이 오는 것 같죠? 한번 계속 내려다볼게요. 더 이상 가까이 안 오나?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아이, 더 안 오나? 좀만 좀만 더 와봐 한번. 아, 이 이상은 더 안 오나 보네요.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인정할게요. 쫄리게 만드는, 약간 쫄리게 만들고 있긴 해요. 약간 쫄리게 만들고 있네. 응. 이게 뭐야, 근데? 그래, 이런 게 좋다니까. 이런 디자인. 아예 호리호리하게 만들 거면 이렇게 뭔가 조금 아예 말도 안 되는 기괴하게 만들어서 얘는 내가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들어야 한다니까. 근데 솔직히 저런 괴물도 솔직히 내가 좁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냥 개 패면 되는 거 아니야? 아, nice to meet you. I'm playing a horror game, Silkbulb Test now. It's a kind of new horror game and I'm playing its demo version. 아까 전에 빨리 안 풀어서 죽었거든요. 그냥 빨리 합시다. 귀찮은데. B B B A A B A B B B A B B A. 아, 이런 씨. 아, 어떻게 하라고 그럼 씨. 아니, 그냥 씨 책상을 옆에 당겨서 하면 되잖아, 미친 자식아. 이런 멍청한 주인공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 그냥 책, 아니 그렇게 이 상황에서 꼭 테스트를 그렇게 하고 싶었다 그러면 그냥 책상을 좀 당겨서 딴 데서 하던가. 그게 가만히 앉았다 죽어. 바보도 아니고 진짜. 그러니까 공포영화 주인공들, 공포영화, 공포게임 주인공들 죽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하지 말라는 거, 구태여 안 해도 되는 거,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항상 안 해서 죽죠. 아래를 보면 이 새끼 다가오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A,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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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laughs> A, A, B, A, B. 어쩔 건데, 니? 어? 못 잡았쥬? 개역가네. 방금 내가, 와, 이 새끼 개역가네. 내가 지금, 어? 빨리, 엄청 빨리 했는데, 내가 니보다 내가 더 빨랐는데 이 새끼 개역가네. 뭐야, 얘 끝이야?
아마도 이런 게임 지금 딱 견적이 나오죠. 멀티 엔딩 게임 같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해가면서 뭔가 비밀을 밝히는 뭐 그런 류의 게임 같아요. 일단 컨셉은 좀 참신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무섭지는 않네요. 컨셉은 좀 괜찮긴 했어요. 컨셉은 나름 괜찮았고 특히 마지막에 그 아래를 볼 때마다 조금씩 다가오는 괴물의 연출은 나름 살짝 조금 쫄깃한 맛이 있긴 했다. 하지만 저 같은 5도 짜세 황제폐하의 숭배자한테는 별로 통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공포였는데, 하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Silkbulb Test 한번 나중에 한번 플레이 버전 한번 데모 지금 스팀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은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여기까지 GG.